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삼십 호 제육 면 기사입니다. 국민체육진흥공단 경륜경정총괄본부 산본사업소, 군포시 사회복지시설의 온누리 상품권 천만 원 후원. 국민체육진흥공단 경륜경정총괄본부 산본사업소는 이일 군포시청을 방문해 관내 사회복지시설 여덟 개소의 온누리 상품권 천만 원을 전달했다. 이날 전달식은 하은호 군포시장, 이홍복 경륜경정총괄본부장, 김효진 경기사랑의 열매 사무처장, 여덟 개 사회복지시설 기관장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다. 이홍복 경륜경정총괄본부장은 이번 나눔을 통해 취약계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지역복지를 위한 따뜻한 나눔 활동을 계속하겠다고 말했다. 하은호 시장은 군포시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 해마다 후원하고 있는 국민체육진흥공단 경륜경정총괄본부 산본사업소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전했다. 이번 후원은 군포시 관내 종합사회복지관, 미혼모자시설, 아동공동생활가정, 군포시 가족센터 등 여덟 개 사회복지시설에 지원되어 아동, 청소년, 가족 관련 복지사업에 사용될 계획이다. 군포시 오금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복지사각지대 발굴 캠페인 전개. 군포시 오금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민간위원장 이성민은 지난 사월 삼십일 관내 유동인구가 많은 전철역 주변, 아파트 상가 등의 시민 및 상인을 대상으로 복지사각지대에 있는 어려운 이웃의 발굴을 위한 홍보와 기부문화 활성화를 위한 후원금 모금 캠페인을 진행하였다. 오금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 등 열한 명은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복지사각지대 발굴 관련 홍보물, 홍보 물품 등을 배부하고 동의 다양한 복지사업 홍보 캠페인 활동과 함께 도움이 필요한 주변의 어려운 이웃에 대한 적극적인 관심 및 제보를 해주실 것을 요청하였다. 한편 오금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지역의 복지사각지대 발굴 및 자원, 후원, 확충을 통해 소외계층에게 복지서비스를 연계하는 역할을 하였고, 저소득 취약계층 식료품 꾸러미 지원, 저소득 가정 중고생을 위한 장학금 지원 사업, 홀몸 어르신 생일잔치 및 안보 확인, 위기가구 생활안정자금 지원, 여름 및 겨울 김치 나눔 사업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이성민 오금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장은 복지사각지대 발굴은 시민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제보가 중요한 만큼 이번 활동을 통해 위기가구 이웃 제보에 대한 관심과 참여가 높아지길 바란다고 하면서 복지사각지대 발굴 및 지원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김포시 아동학대 예방 민관 합동 캠페인 개최. 김포시 김포시장은 지난 사일 토 백이 회 어린이날을 맞아 아이들의 미래와 희망을 함께 나누고자 어린이날 행사를 진행함과 동시에 한강중앙공원에서 어린이와 그 가족들을 대상으로 김포시와 김포경찰서, 김포시 아동보호전문기관이 함께 대대적인 아동학대 예방 캠페인을 진행했다. 이천십구 년 정부의 포용국가 아동정책 발표로 이천이십 년 시월부터 민간이 담당하던 아동학대 신고 및 조사를 공공화해 아동학대 대응체계 전면 개편 이후 지난 삼 년 동안 김포시, 김포경찰서, 김포시 아동보호전문기관은 기관별로 제도 안착을 위해 전문성을 높이고 유기적인 협조체계 구축하여 아동학대 예방과 학대 피해 아동의 안전한 보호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 하지만 여전히 아동학대는 널리 퍼져 있고 그 피해 아동들은 종종 침묵 속에서 고통을 겪고 있는 상황으로 특별한 날을 맞아 아동의 권리 및 우리 가족 이야기라는 주제 아래 콩주머니 던지기, 우리 가족 에코백 만들기, 캘리그라피로 우리 가족 가훈 받기 등 체험 행사와 토끼 인형탈을 쓴 미션맨과 민관 기관이 함께 아동 권리 인식 개선 홍보 피켓을 들고 공원을 돌며 어린이들에게 직접 다가가는 홍보 활동을 펼쳤다.
특히 이번 아동학대 예방 캠페인에서는 아동과 가족들의 관심과 참여를 유도하기 위한 가족 참여형 프로그램으로 진행해 가족 구성원 간의 소통과 서로 이해하고 지지가 중요함을 느끼게 했으며, 이러한 캠페인의 직접 참여와 노력은 참여자들에게 건강하고 안전한 가정환경을 조성해 아동학대를 예방하고 아이들이 행복하게 자라날 수 있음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했다. 김포시장 김병수 은 이번 아동학대 예방 캠페인을 통해 아동이 존중받고 마음껏 꿈꾸고 권리를 누릴 수 있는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한 사람의 어른으로서 시장으로서 최선을 다하겠으며, 또한 아동학대 예방과 근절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씩 그러나 조속하게 변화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시민 모두 함께 해주시기 바란다고 전했다. 제삼 회 김포시 장애인 어울림 체육대회 이십이일 개최. 김포시 시장 김병수 가 제삼 회 김포시 장애인 어울림 체육대회 참가자를 지난 칠일까지 모집했다. 대회는 오월 이십이일 김포생활체육관과 종목별 경기장에서 진행되며 사백여 명 규모의 참가자로 진행될 계획이다. 장애인 어울림 체육대회는 장애인의 건강과 사회 참여를 증진하고 비장애인과의 교류를 확대하고자 이천이십이 년부터 도입돼 시행 중이다. 대회는 게이트볼, 파크골프, 보치아, 풋앤발리볼 네 개 종목으로 운영되고 김포시에 거주하는 장애인은 물론 비장애인도 참가가 가능하며 자세한 내용은 김포시 장애인체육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다. 대회를 주관하는 장애인체육회 관계자는 관내 장애인들의 체육활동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있다며 장애인들이 불편 없이 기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하겠다고 전했다. 김포시 사 에이치 연합회, 김포시 장애인주간보호센터와 쿠킹클래스 재능기부로 지역사회 공헌 톡톡히. 김포시 시장 김병수 가 제삼 회 김포시 장애인 어울림 체육대회 참가자를 지난 칠일까지 모집했다. 대회는 오월 이십이일 김포생활체육관과 종목별 경기장에서 진행되며 사백여 명 규모의 참가자로 진행될 계획이다. 장애인 어울림 체육대회는 장애인의 건강과 사회 참여를 증진하고 비장애인과의 교류를 확대하고자 이천이십이 년부터 도입돼 시행 중이다. 대회는 게이트볼, 파크골프, 보치아, 풋앤발리볼 네 개 종목으로 운영되고 김포시에 거주하는 장애인은 물론 비장애인도 참가가 가능하며 자세한 내용은 김포시 장애인체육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다. 대회를 주관하는 장애인체육회 관계자는 관내 장애인들의 체육활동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있다며 장애인들이 불편 없이 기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하겠다고 전했다. 김포시 사 에이치 연합회, 김포시 장애인주간보호센터와 쿠킹클래스 재능기부로 지역사회 공헌 톡톡히. 김포시 사 에이치 연합회 회장 정재봉은 지난 십육일 김포시 장애인주간보호센터, 김포시 농업기술센터와 함께 쿠킹클래스 재능기부를 진행했다고 밝혔다. 이번 재능기부는 김포시 하성면 소재 이인 버섯농장 체험장에서 김포시 장애인주간보호센터 이용 장애인 여덟 명을 대상으로 진행되었으며 버섯가지탕수, 버떡버떡, 버섯과 떡을 이용하여 만든 꼬치요리, 요리법 교육 및 실습이 진행됐다. 김포시 사 에이치 연합회는 이번 행사를 시작으로 십일월까지 매월 마지막 주 화요일마다 총 팔 회 쿠킹클래스 재능기부를 진행할 계획이다.
본 행사를 통해 김포시 청년농업인이 생산한 농산물로 만든 건강요리를 선보여 장애인들의 건강 증진에 도움을 줄 계획이며 김포시 장애인주간보호센터 및 김포시 농업기술센터 관계자, 자원봉사자 등이 행사에 함께할 계획이다. 정재봉 김포시 사 에이치 연합회장은 우리 지역의 소외된 이웃에게 작게나마 도움이 되고자 쿠킹클래스 재능기부를 시작하게 되었다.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활동들을 지속함으로써 어려운 이웃과 함께하는 김포시 사 에이치 연합회가 되겠다고 말했다. 이진관 농업기술센터 소장은 청년 사 에이치 회원들의 함께 나누는 기부문화 동참을 응원한다. 앞으로도 청년 농업인의 역량 강화와 영농 정착을 위해 꾸준한 교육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전했다. 군포시니어클럽 노인 일자리 문화행사 효, 효, 문화축제 개최. 노인 일자리 전담기관 군포시니어클럽 관장 최용석 은 지난 이일 목 군포문화예술회관에서 노인 일자리 참여자 문화행사 군포시 효, 효 문화축제를 개최하였다. 본 문화축제는 내빈 및 노인 일자리 참여 어르신 약 구백삼십 명이 참석한 가운데 송암어린이 합창단, 마리아 여성중창단, 미미박예술단, 가수 이태무, 가수 윤항기 등 다양한 공연으로 행복과 즐거움이 가득한 소통의 장이 되었다. 행사에 참여한 한 어르신은 윤항기 가수의 노래를 듣고 잠시나마 젊은 시절로 돌아간 듯했고 신나는 공연을 동료들과 함께 즐겼던 뜻깊은 시간이었다라고 소감을 밝혔다. 행사를 주관한 최용석 군포시니어클럽 관장은 올 한 해 일자리에 참여하신 모든 어르신이 행복하고 즐거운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며 안전하고 즐겁게 일할 수 있는 노인 일자리를 만들도록 노력하겠다라고 전했다. 하은호 군포시장은 동료들과 즐거운 문화축제를 보내며 앞으로의 일자리 참여의 원동력이 되시길 바란다. 군포시에서도 양질의 노인 일자리를 마련하여 어르신들의 복지 증진을 위해 노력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전했다.